안녕하세요. 간략한 브리핑 공인중개사 박종민입니다. 오늘은 평택 동삭동의 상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동삭동 메인 먹자골목에 신축으로 건축되었습니다. 현재 준공이 완료되었으며 상가 임대차 계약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. 지상 사 층의 건물이고 지상 삼 층까지는 상가입니다. 지상 사 층은 주인세대로 되어 있습니다. 평택에서 근생 수요가 아주 많은 곳입니다. 주인 세대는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사 층 전체를 이용합니다. 방 두 개와 커다란 거실, 주방, 테라스로 되어 있으며 다락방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매매가 사십일억, 월세 천칠백만 원, 연 이억 천만 원이 발생합니다. 융자 시에 투자금은 십구억이 필요합니다. 수익률은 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. 현금재산 이십억 이상이 있으신 고객분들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동삭동 상가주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